아, 다시 돌아왔습니다. 광고 보고 왔습니다. 빨리 빨리 해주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30 무조건 넘어야 됩니다. 30 안 넘으면 망합니다. 자, 지금 거의 있습니다. 2탄이죠? 사실 김주원님이 아까 방송 취소 버튼을 눌러버려가지고 <laughs> 와, 다시 해야 됩니다. 아, 맞잖아요.
그 소리 하지 마세요!
마지막 방송에 다 드러나 있습니다. 김주원님이 그거 누른 거. <laughs> 왜 그걸 누르고 그래요? 어쨌든 그거 눌렀는데 사실 영상 길이가 너무 길어져서 2탄을 할까 생각 중이었는데 2탄이 잘 된 일이기도 하죠. 어쨌든 계속 하겠습니다. 광고 보고 왔습니다. 오, 23. 얼마 안 남았습니다. 아까 한 15 앞에도 보였나요?
네. 아니요, 15 전에도 드렸습니다.
아, 15를 살짝 전에서 보였었죠?
네.
와, 진짜 너무 아깝다 이거. 근데 어차피 광고 보면 되니까.
왜 그러면 안 되겠죠.
자, 오! 거의 다 왔습니다. 23. 이제 그냥 써줍니다. 자, 일단 1, 10m 남았습니다.
여기는 죽으면 안 되죠?
예!
깜짝이야, 죽었어요.
네, 그냥 죽으세요. 감사합니다. 드디어, 드디어.
드디어.
야, 이런,
오! 뽑기도 해야 돼. 일단 뽑기도 해야 돼요.
뽑기는 나중에 하죠.
오!
자, 일단 이건 나중에 하고. 일단 냥코대전쟁 앱에 들어가서 보죠. 자, 돌아왔습니다.
아닙니다.
자, 이제 냥코대전쟁.
양코대 전쟁 레어 무기 3개를 할 텐데요.
자, 레어 뽑기. 네,
네, 기대하지는 마세요, 그래도.
네, 울트라 슈퍼의 확률이 그래도 100%입니다.
네.
지금 업됐다고 하는데. 아, 음양사.
아, 음양사. 괜찮아요. 처음 아닌 거예요.
자요. 일단 공격력 줄일 수 있죠, 상대 캐릭터에.
여기 일단 신캐릭터예요.
바로 써주겠습니다. 네, 신캐릭터. 저희가 사실 냥코대전쟁에서 초보입니다. 엄청나게 초보죠. 자, 울수레 아니면 슈레, 울수레 아니면 슈레.
아, 레어로 대한장관이
아, 괜찮아요. 미래편 20편에서 굉장히 쓸만합니다. 탕자기는. 워프 무효가 있어서.
하는 네, 쓸게요.
워프 무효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제발요, 제발요, 하느님, 하느님, 제발, 제발,
제발, 울슈레, 울슈레, 울슈레 아니면 방금 슈레라도 줘. 슈레라도. 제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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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느님. 아, 사이키나코.
아, 괜찮습니다. 그래도 새로운 거면 된 거죠.
네, 저 옛날에 이건 있었는데
아, 세 개 다 레어라니. 자, 어쨌든 새로운 캐릭터 이렇게 한번 써볼까요?
일단 얘네들을 좀 이어졌는데 우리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니야, 여기까지 일단 한국에서 한번 써봐야죠, 그래도.
아니, 잠깐만요.
네.
캐릭터 설명하지 말고 일단 파업을 할게요.
네. 파워업요? 파워업은 저희가
이거 좀
하나씩만 합시다. 아, 얘는 못하네요.
못하네요. 아!
레어는 업그레이드 하는데 굉장히 많이 들어요, 돈이.
그래도 일단 한국판에서 한번 써보고 우리는 중지하겠습니다. 가마토토도
오, 이거 맞네요.
네,
기마토토.
가마토토예요.
가마토토네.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토리 한번 볼게요, 그냥.
누르면 안 됩니다. 고수박기 절대 누르지 마세요. 자, 한번 보자. 어떤 스토리인지 보자. 가마토토는 교차로에서 다이어트 선언했다. 오, 다이어트 하는 겁니까? 평화초원에서 XP 88 나이스!
나이스.
자, 자신이 고양이가 아닌 걸 알고, 어? 가마토토가 고양이가 아니었어? 80 오케이. 104 오케이.
104.
형에 비해서 낙설했다. 근데 이게 스토리가 왜 이러지? 스토리가? 약간 안 이어지는데? 계산의 반을 투자로 돌렸다. 투자 환불하시면 안 됩니다. 컨디션 난조 로열이 받았다는 뭔 소리야? 오케이. 통조림 한 개. 한 개는 뭐야? 왜 한 개 주는 거야?
눈앞에 두고 부끄러워했습니다.
부끄러워했다. 투자로 돌린 걸 부끄러워하는 건가? 오케이. 104.
104 받았습니다.
보행자 통곡에서 각성했다? 각성했나요? 프리마켓에서 예쁘게 화장을 했다. 갑자기 화장을 했다고? 이건 무슨 전개야 도대체?
명동에서
명동에서 웃으면서 우는 건 뭐고? 절망적인 상황으로 기분이 좋아졌다? 나빠진 게 아니라 좋아졌다네요.
다 덕분에
아, 막 이런 거 있는데 싫어. 너무 재미가 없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보수 받을게요. <laughs> 네, 일단 그건 나중에 하고요.
여기 있습니다.
캐릭터 편성에서
메뉴에 들어가야 돼, 메뉴.
왜요? 메뉴에 들어가는 게 아닌데요?
메뉴에 들어가가지고 이거 네.
네, 통조림부터 받을까요?
일단은
통조림부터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하시나요?
네.
왜 인어 고양이 들어가요? 네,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잠깐만요.
왜요?
일단 상점에 아이템 샵에 가지고 좀 뭐 좀 살게요.
살 게 별로 없어서 그냥 해요, 그냥.
아니, 정말을 좀
이걸 산다고요? 이거 사는 건 약간 손해인데.
잠깐만요.
파워업에서
일단은
레어는 근데 업그레이드 하는데 너무 많이 들어서 울.슈.레 해요.
슈레에서 파워 할 수 있네요. 안돼.
자, 갈릴레오 레벨 5까지 달성했어요. 이제 진짜로 하겠습니다. 진짜 좀 질질 끌었는데 삼성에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캐릭터 들어가가지고 왜요?
아, 잠깐만요. 파워업을 해야 돼요.
아니야, 파워업 안 해도 돼요.
아니, 탐사기를
아, 네, 3, 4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네, 지금 너무 구독자분들 답답하게 하시는 것 같아서.
구독자분 없잖아요, 지금.
아, 어쨌든 너무 답답하잖아. 이 영상 보시는 분들 너무 답답하다. 이제 진짜 쓰겠습니다. 사실 몇 번째를 끄는 거예요, 지금. 몇 번을 끄는 거야. 자, 일단은 뭐 딴 할 일이 있다고 해도 일단 하겠습니다. 자, 사이키 몽사, 아니, 뺄 필요 없어, 굳이.
일단 얘들은 다 뺄게요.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그냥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팬터지. 자, 한번 해보도록 하죠.
해야지. 우선 얘부터 보냅시다. 하나하나. 사이킹 양코부터. 사이킹 양, 아,
이거부터.
네. 그 다음에 사이킹 양코 보내겠습니다.
네.
네.
잠깐만요.
일단 사이킥부터 보낼게요. 사이킥부터. 사이킥부터. <laughs> 네, 한 방이에요.
한 방이에요.
잠깐만, 설마 못 보내고 끝내는 거 아니야, 쟤? 오!
안녕하세요.
음양사까지. 오! 오! 하나 더, 탐사기. 오! 빠샤! 좋았어. 오, 숟가락으로 치는 겁니까? 사이킹 양코는 과연 얘는? 오! 오! 아니, 뭐 하는 거죠? 뒤에서 원거리 공격을 하네요. 저는 얘가 공격력을 다운시키는 줄 알았는데 그건 또 아닌가 봐요. 자, 어쨌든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가 아니죠.
네.
자, 왜냐하면 홉핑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왜요?
자, 홉핑으로 돌아왔는데요. 자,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하겠습니다. 어딨지? 그게?
행운앙코.
네, 콩은양코를, 아, 얘가 라만차네요. 자, 콩은양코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콩은양코까지 끝내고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그리고 우리 하루에 한 3개만 하죠.
네. 또 하잖아요. 네.
그게 아니고 고양이 무료였잖아요.
네. 네.
이따가 냥TV 들어가서
이따가요, 뭐. 아, 이따가 않습니다. 아, 뭐야. 아, 그냥 한번 잘 해보겠습니다. 이거 좋은데요? 그냥 두 개. 일단 저 나올 테니까 여기서 뽑아주세요. 혼자서 일단 잠깐만 진행해주세요.
네. 일단 저는 갑니다. 이렇게 좋게 만들어요.
오!
근데 나오자마자
아, 제가 오니까 바로 죽었네요. 제가 오니까 바로 죽어요.
네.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 거고요.
잠깐만요. 고양이 요정.
자, 이거는 일단 나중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안녕.